지난달 가계대출 증가세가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코로나19로 경기가 침체되면서 생활자금 대출도 늘었지만 이 대출의 상당수는 주식 투자 때문인 것으로 파악이 됐는데요. 빚내서 하는 주식 투자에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조정현 기자입니다.
이 30대 직장인은 주식에 투자하려고 800만 원을 대출받았습니다. 유가가 저점까지 거의 떨어졌다고 봐서 원유를 기반으로 한 금융상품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어차피 제가 직장을 다니고 있고 월급을 계속 받으니까 한 이 정도 금액 선에서는 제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겠다 싶어서.
코스피가 3월 한때 1450선까지 떨어지면서 이처럼 개미 투자자들의 신용대출이 급증했습니다. 지난달 가계대출이 한 달 만에 9조 6천억 원 늘어 증가폭이 사상 최대를 기록한 가운데 신용대출 증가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신용대출은 3조 3천억 원 증가해 증가폭이 2배 이상 확대됐습니다. 코로나19 여파는 예상보다 적었습니다. 한국은행은 신용대출 내역을 모니터링한 결과 생활자금 용도의 대출 비중이 낮았다며 대출액 상당 부분이 주식 투자에 활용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주식 투자의 금물인 빚낸 투자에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레버리지에 대한 부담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제 이자 비용 부담까지 이제 가중되는 상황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가계뿐 아니라 기업도 은행에 몰렸습니다. 지난달 기업 대출이 2월보다 18조 7천억 원 늘어 증가폭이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 여파로 회사채와 CP 시장이 경색되면서 대기업마저 은행 대출을 이용했습니다. 대기업 대출은 한 달 만에 11조 원이나 급증했습니다. 개인은 빚내서 주식하느라, 기업은 살 길을 찾느라 은행 문을 두드렸습니다. 코로나19 여파가 장기화할수록 부실 리스크 확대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머니투데이방송 조정현입니다.